<coughs> 생크림 단팥빵 먹고 콩쥐팥쥐 이거 먹습니다. 그리고 우유. 아, 죽을 것 같아. 속이 너무 안 좋다. 이 와중에 맛있어. 고구마 앙금빵까지 먹을 거예요. 아이고, 시원하다.
생일 선물이라고 짜란 간식 받았어요. 맛있겠죠? 짠! 돼지게티입니다. 리뷰 서비스가 아니고 이벤트로 알새우칩까지 받았어요. 리뷰로 도그 맛있겠다.
돼지게티 어제 조금 남은 거 바로 이렇게 볶아 먹었어요. 두부도 살짝 넣고요. 양파랑 야채도 좀 추가하고 계란도 넣었어요. 돼지게티 남은 거 다 먹고 후식 커피랑 치즈 스틱 같은 거랑 키캣 맛있어요. 과자 까먹었더니 급 입 터져서 이것도 까먹고 이것도 까먹고 마지막으로 이것만 먹을게요. 미쳤다. 이래서 과자가 안 된다니까요. 이거는 진짜 그 구운 양파 과자 맛 나요. 아몬드 살짝 마늘빵 아몬드랑 느낌은 비슷했어요. 아니 뭐라는 거지? 빵. 이것은 고구마 만두인데 앙금 자체는 맛있거든요. 근데 겉에 빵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약간 쫀득쫀득한 떡 같은 식감의 빵이 이런 고구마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푸석푸석해요.
혈육 참수로 받은 롤케이크가 왔어요. 혈육에게 받은 롤케이크로 오늘 저녁을 해치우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얘 동물성 생크림이래요. 아!
와, 대박 커요. 이거 보이세요? <laughs> 아니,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은근히 이게 많더라고, 양이. 그래서 반반 나눠 먹으려고요. 와, 겁나 두꺼워요. 약간 이 두께감이 되게 좋아요. 아, 들고 먹고 싶다. 하지만 난 청결하게. 크림 많이 안 먹었어. 맛있어요. 크림에서 우유 향이 확 나요. 맛있다. 엽떡 치즈랑 소세지만 가져왔어요. 엽떡을 못 먹거든요. 그게 개인적이 있어서 엽떡에 그 떡은 못 먹겠어요. 그 이상한 밀떡. 고 어제 남은 롤케이크 꽝꽝 얼렸어요. 어제 꺼냈는데 두 번 만에 다 먹었네요. 이 큰 거. 돌덩이.
가는 중.
의자 하나씩 이렇게 메고. 아니.
감아볼까요? 어! 예, 캉해. 아그 맛있죠? 아그 맛있죠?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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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아이고 콩이. 안 뺏어 먹어.
먹을래?
안녕. 헐.
들어왔네. 잠깐만, 좋겠다.
헐. 뭐야, 뭐야? 어떡해?
잠깐만.
어떡해?
큰일 났거든.
어떡해?
일로 와봐.
어떡해? <laughs> 어떡해?
<laughs> 좋겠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안 받아.
집에 고양이가 들어왔지 뭐야?
카카오톡 했는데 잠깐만.
<laughs> 집에 고양이가 들어왔지 뭐야?
카카오톡 보이스톡 했는데, 아, 그 페이스톡 했는데.
콩이 경계 냥냥펀치 맞음.
잠깐만.
콩이 냥냥펀치 맞음.
봐봐, 이거면 돼? 됐어?
알았어.
야, 물 잘 먹는다.
콩아 기다려봐. 너 왜 그래? <laughs> 이게 무슨 상황이람? 이게 무슨 대치야? 나 진짜 약간
아, 난 내 방에 고양이 들어올 줄도 몰랐어.
고양이 여기 왜 들어와? 이게 너무 편하게 식빵 굽는데?
으르렁대 막. 그니까.
어떡해. 너무 집주인보다 더 편하게 있어. 식빵.
그럴 것 같긴 해. 그럼 내가 내보내야겠지? 너 마음이 아프네. 하여튼 뭐 조언 구하려고 전화했어.
콩이 해장 라면도 끓이는 중.
저는 막 집에 왔고요. 이거 먹어보고 싶었던 거랑 이거는 녹차 팥 모찌 같은 건데 제가 녹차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이렇게 녹차 디저트류가 땡기는지. 아, 김밥도 한 줄 먹었는데 너무 허겁지겁 먹어가지고 아, 히히, 맛있겠다. 이 모찌 안에는 팥이 가득하게 들어있고요. 엄청 쫀득해요. 맛있나요? 이 슈렉 모찌 안에는 초콜릿 소스 같은 거랑 초콜릿 칩 이렇게 쏙쏙 박혀있어요. 생각보다 녹차의 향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이건. 그래서 녹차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먹으려고 했던 쿠키즈도 그냥 가져왔어요. 아씨, 엄청 묵직해요.
녹차가루 묻었어. 안에 슈가 이렇게 얼려져 있어요. 아이스크림처럼. 진짜 맛있어요. 엄청 크고 진짜 커요. 맛있다. 저의 일요일 아점입니다. 일어나자마자 가볍게 공복 운동, 공복 유산소 가볍게 한 30분, 40분 정도 했고요. 이거는 현미밥에 제육볶음 그리고 어린잎 채소를 좀 쌓아서 식이섬유를 추가해줬습니다. 이렇게 아침, 점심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후라이랑 김치랑 단무지 좀 추가했더니 좀 거창해졌어요. <laughs> 든든하게 먹으면 좋죠, 건강하게. 요즘 내 최애 아이스크림 베개 초코. 이거랑 초코캔. 쫀쫀한 떡식감의 빵이에요. 맛있는 거. 맛있다.
빵 먹고 야무지게 김밥이랑 두부도 먹게요.
짠, 처음 보는 맛돌이가 있길래 사왔습니다. 뭔가 맛있어 보여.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딱 그거 맛이다. 아, 이게 뭐지? 그 편의점 옛날 빵 있잖아요. 옛날 빵 치즈 맛 길쭉한 거 아시죠? 치즈 스틱 같이 생겼는데 뻑뻑하고 텁텁한 거 있잖아요. 딱 그거 맛이에요.
너 잡은 입 터진다, 입 터져. 입 터진다, 입 터져.
제가 만든 참치 샌드위치입니다. 어린잎 채소가 있는데 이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샌드위치 했는데 너무 <laughs> 과하게 됐어요. 안에 약간 칠리 소스 조금 발랐고요. 맛있겠죠? 비주얼은 good. 맛있다. 맛있어. 이건 안 되는데. 안 찍으려는데 너무 맛있어요. 베이글에 초코 스프레드 살짝 얹어서 위에다 그릭 요거트 발라서 알룰로스 좀 뿌리고 그래놀라 토핑해서 시나몬 가루 뿌렸어요. 와, 진짜 맛있어요. 방금 샌드위치 먹었는데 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왜 또 입에 터진 걸까? 여기 알룰로스랑 시나몬 가루 왕창 넣어가지고 섞어 먹고 있어요. 미쳤다. 왜 이럴까? 하나. 운동 가려고 했지만 무기력해져가지고 그냥 아이스크림이나 먹을래요. <laughs> 입은 터졌고 귀찮고 아무튼 그래요. <laughs> 이고요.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김밥을 샀어요. 319칼로리, 탄수화물 54, 단백질 10, 지방 1.2. 밥이니까 탄수가 높은 건 맞고, 일단 밥이니까 일단 밥을 먹어야겠어요. 밥을 먹어야지. 응. 이거 먹을 거예요. 진짜 이런 존맛탱 아이스크림 신상은 못 참지. 너무 맛있어요. 안에 초코잼도 빵에 붙어있고요. 발라져 있고요. 너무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솔직히 초코를 어떻게 맛 없을 수가 있죠? 그건 진짜 벌 받아야 돼요. 대박이다 정말. 떡 먹게.
이거 두 개는 F 돌렸고요. 이거는 그냥 떡. F 돌리면 따뜻하고 살짝 겉바 저거 정도 아닌데 아무튼 맛있어요. 요즘 1일 1 요거트, 그릭 요거트로 야식 먹고 있어요. <laughs> 지금 11시고요. 이거 먹고 잘 거예요. 제가 점심을 되게 조금 먹고 저녁을 많이 먹는 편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저녁을 좀 줄이고 차라리 운동 갔다가 야식 겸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조금 먹는 게 어떨까 하고 며칠 동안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 <laughs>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진짜 큰일 났다. 너무 맛있어요. 샤인머스켓에 블루베리에 그냥 그릭. 근데 진짜 이 3조합이 진짜 와, 미쳤어요. 정말로.
오늘의 점심.
예쁘게 올려 먹고 싶었지만 저는 실패. 맛있겠죠? 그릭의 약과. 약과가 먹고 싶었어. 약과가 달잖아요. 그거를 슴슴한 그릭이 싹 잡아주는데 너무 맛있어요. 아, 근데 이번에 시킨 그릭 이것도 너무 산미가 있어가지고 살짝 별로긴 한데 그래도 약과 캐리. 아, 존맛탱.
시나몬 가루도 살살 올려서 먹기.
운동 끝나고 먹는 아이스크림 크런치바입니다. 아까 약과랑 그릭을 좀 많이 <laughs> 먹었더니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운동하는데. 아, 유산소 하는데 진짜 올라올 뻔했어요. 아이스크림 먹고 가라앉혀주기. 짠! 이번 연도 겨울 첫 군고구마! 저는 진짜 겨울 간식 중에 군고구마가 제일 좋아요. 군고구마랑 계란빵 투탑! 저 맨날 먹었어요. 작년 겨울에 군고구마 진짜. 아, 요즘 편의점이 군고구마 너무 맛있게 잘 나오는 거예요. 맨날 먹어, 맨날! 요즘 밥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고기랑 김치랑 쌈야채 그거랑 밥 살짝 넣고 참치 넣고 석석 비벼서 삭삭 먹으면 진짜 존맛탱. 아휴. 그 돼지 김치찌개에 살짝 넣었어요. 진짜 존맛탱이에요. 짠! 아몬드 크럼블 같은 게 올라간 호밀빵인데요. 진짜 F 환상적으로 구워졌어요. 와! 아! 진짜 설레잖아요. 쌀로 만든 비건빵이에요. 저희 집 앞에 비건빵집이 생겼거든요. 근데 너무 알차게 되게 많이 파는 거예요. 조그만데. 아, 진짜 주말에 한번 날 잡고 한번 털어오겠습니다. 아니, 저 어제 한 번 딱 한 번 가서 딱 하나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갔더니 사장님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어제 빵 맛있었냐고. 저 완전 감동 먹어서 맨날 갈 거예요.
클린 점심, 클린 런치. 마켓컬리 이벤트 하길래 싸게 샀어요.
맘모스랑 빨미까지 샀고요. 집 가면서 우려 먹기. 회사 동료분한테 받았어요. 잘랐고요. 여기 맘모스 대박이죠. 진짜 엄청 커요. 이게 5,000원도 안 돼요. 4,800원인가. 와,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완전 정석. 대박. 진짜 이거 빵 잘해. 아. 진짜 커요. 빵 맛있어. 찬 거 봐, 미친 거 아니냐고. 한 입 다 못 먹어요. 진짜 커요. 어디 샀어? 이거 그 니 레미 장난감 있지? 어. 그거 샀던데 이신이랑 똑같거든? 나 거기 가서 거북이 이거 은혜가 것 같은데? 나 따뜻한 거야. 아, 그래? 갑자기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아, 술 먹고 난 다음에 국물로 먹어줘야만 아이스크림. 이건 고구마예요. 아, 진짜 오랜만에 너무 좋아하는 친구들 만났더니 아, 너무 열심히 떠들어서 목이 진짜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아, 무슨 도넛 같은 거 하나 있길래 그거 사고 집 가서 남은 빵 먹어야지.
꿀 뒤풀이는 이상한 초코 도넛이랑 빨미카레 어제 남은 거 반쪽에다가 목이 나갔어요. 목이 나갔어요. 목이 나갔어요. 나를 믿었으면 안 됐다. 이것 꺼내왔어요.
진탕 술을 먹고 첫 끼는 김치찌개 밥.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또 트레이더스 갔거든요. 쿠키 케이크 사러. 없었어. 품절돼가지고 아, 진짜 일찍 갔는데 인기가 많나봐요. 그냥 해탈하는 마음으로 해장이나 하려고 김치찌개 밥이나 삐어 뽑아왔습니다. 김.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식이죠. 김치찌개. 돼지고기 김치찌개 제일 맛있어. <laughs> 김치볶음밥 너무 매웠어요. 하지만 괜찮아. 이게 있거든. 고래밥 양이 꽤 많네요. 생치는 살짝만 꺼냈지만 이따 다 먹을 거예요. 그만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릭 요거트에 시나몬 가루 살짝 얹어가지고 고래밥 먼저 먹을 거예요. 아, 이렇게 존맛탱구리 조합을 또 찾아버릴지 뭐예요. 진짜 과자 너무 맛있어요. 후식, 마무리 후식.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오늘의 점심은 이것입니다. <laughs> 맛있겠지요, 맛있겠지요, 맛있겠지요. 저랑 이번 겨울 첫 붕어빵입니다. 저는 뜨거운 붕어빵을 못 먹기 때문에 좀 식혔어요. <laughs> 맛있겠다. 여러분들은 붕어빵 어디부터 먼저 드시나요? 저는 기분파. 그냥 처먹. 맛있다. 미니 약과는 이렇게 버거를 만들어 먹어요. 유통기한이 지나가고 있는 그릭 요거트랑 섞어줘요. 미니 버거, 미니 버거. 점심으로 이거 먹을 거예요. 전자레인지 살짝 돌렸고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사실 그런 편의점 이런 공장빵은 별로 믿진 않지만 맛있어 보이길래.
왜냐면 바로 던킨의 12월 신메뉴죠. 짠! 슈톨렌 도넛이랑 오레오 도넛입니다. 하양하양한 도넛들이 많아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슈톨렌. 하, 너무 배가 고파요. 빨리 먹어봐야겠어. 짠! 슈톨렌 도넛.
스톨렌. 그냥 폴렌.
어디서 되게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맛있는 맛은 아닌데요. 그냥 퍽퍽한 도넛에 슈가 파우더 같은 거 위에 이거 하얀 거 올려준 맛. 이것은 오레오 도넛일 거예요.
짠! 오레오 도넛 안에는 이렇게 하얀색 크림이 들어가 있고요. 스톨렌 도넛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오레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리뷰를 제대로 못했네. 오레오는 크림 부분 좀 먹어봐야지. 이렇게 나름 크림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크림치즈네. 맛있어요. 오레오는 좀 괜찮네요.
도넛 먹다가 슈톨렌 도넛은 단점은 제 방도 눈이 내리듯 하얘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먹을 거예요. 이거는 인절미 팥떡이 넣나? 찰떡 팥? 아씨, 통팥! 아씨. 아무튼 쌀 50%가 함유된 그거래요. 인절미 같은 거에 안에 통팥이 들어가 있어요. 맛있어 보여가지고 샀죠.
어머. 아주 가루가 난리가 났어요. 본의 아니게 가루 파티.
진짜 빵떡. 빵떡 식단. 팥이 많이 안 달아요. 고소고 맛있네요. 괜찮아요.
찾다 찾아온 초떡 아이스. 짠! 한번 탁 꽂았는데 시럽이 쫙 나와요. 맛있겠다. <laughs> 배불러. 무한 반복. 별안간 찰떡 아이스 꼬치로 빵 먹기. 뭔가 생각한 맛은 아닌데 자꾸 생각나는 그런 담백한 맛이에요. 골드킹. 이거 어제 받은 건데 회사에서 제가 어제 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먹질 못해가지고 오늘 먹네요. 아.
아, 나 크리스피 도넛 사왔는데 집에 떡볶이가 있는 거예요. 바로 밥을 비볐죠. 치즈 넣고 김 넣고. 으아, 기가 막히다 진짜. 한 개 뚝딱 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배가 조금 찼지만 이 정도는 가뿐하죠. 윈터 시즌 신메뉴인데 얘 두 놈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얘네들은 국물. <laughs> 크리스피.
위에는 코코넛 맛이 나는 약간 코코넛? 위에는 코코넛이고요. 안에는 초코크림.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진짜 맛있다. 이거는 막너시네라는 곳에서 시킨 파파 스콘인데요. 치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먹을 거고 함구맛, 몽글이 단호박 맛 하나 먹을 거예요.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고 저녁은 수석이 끝. 그거 한 건가? 우와, 이거 파 냄새 진짜 진해요. 저는 그냥 상온에 둔 거 먹는 건데 엄청 쫀쫀한 식감의 스콘이고요. 파 향이 진짜 세다. 약간 식사빵 먹는 느낌?
제가 제일 못 참는 게 뭔지 아시죠? 바로 신상 아이스크림 털기. 이건 못 참지.
달콤한 향이 좀 올라오고 아몬드의 향도 같이 올라와요. 오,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게 뭔 맛이지? <laughs> 이게 무슨 맛이지? 근데 겉에 과자가 엄청 바삭바삭해요. 약간 버터 향이 더 센 것 같아요. 과자는 마음에 든다. 진짜 바삭바삭. 그리고 초코콩 부분에 이상한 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약간 허니 꿀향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완전 초코콩이 더 좋은데 잼 같은 게 들어있다. 크림이랑 <clears throat> 스콘으로는 배가 안 차니까 같이 산 이것도 조금만 먹어줄 거예요. 반만 먹어요. 딱 반. 딱. 지금은 새벽 3시. 유혹을 참지 못하고 초떡초떡을 데려왔어요. 아주 미니미하네요. 너무 얼어서 근데 먹지 못해요. <laughs> 맛있을 것 같은 향기가 납니다. <laughs> 맛있어요. 안에 이렇게 초콜릿 아이스크림 들어있고 위에는 살짝 쫀득한 초코 무슨 무스 같은 게 있고 초코 퍼지? 이건 떡이에요. 맛있다. 안에 막 초코 소스 같은 것도 있고 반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에요. 대박이다. 이거 짱 맛있어요. 종종 사 먹을 듯. 이게 약간 약과 식감이라고 하더라고요. 쫀득쫀득하니. 근데 저는 초코도 좋아하고 약과도 좋아하고 도넛도 좋아하니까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진짜. <laughs> 비주얼은 조금 그러네요. 어우. 어머. 뭐야. 엄청 딱딱한 약과. 별로네. 코코넛 과자. 포카칩 왕 큰 거. 이건 세계과자점에서 300원 하기로 샀는데 맛있네요. 역시 세계과자점이 가성비가 좋아.
이런 쿠키류는 위에 찍어 먹어야 돼요. 이렇게 촉촉하게 만들어서 싹 스며들게 하고. 이거라고.